따라하시겠습니다. 이웃과 함께. 오늘은 이런 제목으로 말씀 가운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지면 돌 중심으로 점점점 이 동심원이 그려집니다. 점점 퍼져가게 되죠. 그 동심원이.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먼저 우리 마음에 떨어지게 되면 그 사랑이 파동이 되어서 점점 넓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으로, 나와 주변을 향한 사랑으로, 이웃을 향한 사랑으로, 더 나아가 나라와 민족과 인류를 사랑하는 그 사랑의 파동이 일어난다는 것이죠. 이게 동심원입니다. 오늘 말씀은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는 말씀 이후에 곧바로 나오는 내용이죠. 성령 충만함을 받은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사랑 충만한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하십시다. 성령 충만은 사랑 충만이다. 성령 받았다고 하면서 자신의 은사를 자랑하고 은사 받지 못한 사람을 정죄하거나, 내가 기도한다고 하면서 기도하지 않는 사람을 정죄하거나 또한 무시하거나 나 혼자 하나님과 교통하는 양 교만하면 이것은 성령 충만의 결과가 아닙니다. 이것은 잘못된 교만 충만이 들어가게 된 사단의 역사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성령 충만함의 첫 번째 열매는 사랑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에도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9가지 열매. 첫 번째가 사랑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은 사랑 충만이에요. 사랑 충만. 그런데 그 사랑이 가까운 곳에서부터 퍼져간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 내게 와서 내게서 이웃으로 가고 그 이웃과 이웃이 서로 사랑하게 되는 사랑의 고리로 연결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이웃이 누구일까요? 가깝게는 우리 가족입니다. 우리 성도들이지요. 친구들입니다. 멀리 가서 이방 사람 우리가 이웃 삼아서 전도할 수도 있겠죠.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가까이부터 사랑하는 것입니다. 동심원 사랑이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부부의 사랑, 부모 자녀의 사랑, 종과 상전의 사랑, 이것은 직장 동료의 상하 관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먼저 아내를 향한 말씀이 5장 22절에서 23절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리스도의 머리가 하나님이신 것처럼 여자의 머리가 남자라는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수직적인 개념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상하의 복종의 개념을 말하는 게 아니라 역할이에요. 역할의 개념.
누가 우월하다, 누가 수준이 낮다, 열등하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남존여비 사상은 더더군다나 아닙니다. 부부관계는 평등하고 동역의 관계입니다. 근데 역할은 구분이 돼 있죠. 가정에서의 가장은 남편이 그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남편이 머리 부분이라고 한다면 아내는 심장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머리가 중요할까요? 심장이 중요할까요? 심장이 중요해요. 머리 없으면 어떻게 해요? 머리가 중요하다고요? 심장 없으면 죽는데요. 똑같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남편은 가정의 머리로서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가정의 공급처가 되고 몸을 보호하게 되고 살피고 지도하는 역할이죠. 아내는 가정의 심장으로서 가정의 분위기를 주도하고 가정을 따뜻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요즘은 꼭 아내는 이런 역할을 하고 남편은 이런 역할을 해야 된다라고만 확정되는 것이 아니라 나름대로 그 가정마다 여러 가지 분위기와 상황이 있겠죠. 하지만 서로에게 서로의 역할을 존중해 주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성경은 남편에게 복종하는 것을 주께 하듯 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한 집의 가장입니다. 제1의 제사장이고 리더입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으면 자녀들도 아버지에게 순종하지 않게 되고요. 결국은 어머니에게도 그렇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부간의 갈등이 일어나고 서로를 이 존귀 여기지 않는 모습은 자녀들이 배우게 되어서 결국 부모 공경하는 자녀들의 모습을 배울 수가 없게 되는 것이지요. 질서가 깨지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무시당하면 가정의 질서가 깨지는 거예요. 이것은 믿든지 믿지 않든지, 저 남편은 믿으니까, 하나님 잘 믿으니까 존경받을 만하고 돈도 잘 벌어오고 인품도 훌륭하니까 이렇게 존경받을 만하다. 성경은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다. 믿지 않는 남편은 무시하라고 돼 있지 않아요. 물질적으로 잘 벌지 못하는 남편에 대해서 무시하라고 돼 있지 않습니다. 성경에 그렇게 돼 있어요. 그렇다고 성인군자가 아니에요. 성인군자고 훌륭하기 때문에 존경받을 만하다 그렇게 돼 있지 않습니다. 서로 부족합니다. 그래서 남편과 아내가 돕는 배필이고 남편과 아내는 서로를 배우자라고 하는 것이죠. 평생 배우자, 남편을 배우자, 아내를 배우자, 우리 함께 배우자, 평생 배우자, 배우자의 배우자. 남편은 또한 아내를 사랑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25절 같이 읽습니다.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 아내를 사랑하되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신 것처럼 사랑하라. 그렇게 돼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어떻게 사랑하셨습니까? 자기 목숨을 주고 핏값으로 사신 공동체가 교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내가 남편에게 복종하는 정도가 따지자면 클까요? 아니면 남편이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 자기 자신을 주신 같이 아내를 위해 자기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이 큽니까? 뭐 서로가 어떤 게 크다 어떤 게 작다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제가 가만히 보면 목숨 주는 거 아니에요. 여자분들은 복종하면 되는 거고 남자는 목숨을 줘야 되잖아요. 제가 보기엔 남자가 좀 더 손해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자기 걸 읽어야 돼요. 자기 걸. 무슨 말씀이냐면 아내들이요 하면 아내들이 읽어야 돼. 이걸 왜 남편들이 읽고 거봐 성경에 나한테 복종하라고 돼 있잖아 이러지 마시라는 거예요. 남편들이요 하면 남편들이 읽어야지 아내들이 읽고 나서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위해 목숨 주신 것처럼 당신은 나한테 목숨 줬어? 목숨처럼 그렇게 사랑했어? 라고 따지지 마시라는 거예요. 자기 거 읽으세요. 자기 거. 자녀들아 하면 자녀들이 읽으세요. 부모들아 하면 부모님들이 읽고 내 걸 받아들이면 돼요. 남의 거는 참고적으로 읽으시라는 거예요. 그렇게 강요하지 마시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남편들은 자기 행복보다 아내의 행복이 곧 자기 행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아내가 행복하지 않은데 행복한 남편이 어디 있겠어요? 그건 정상적이지 않죠. 남편이 불행한데 아내가 행복하다, 이 또한 정상적인 가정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남편과 아내를 한 몸으로 만드셨어요. 여기서 말하는 몸이란 육체만 섞는 몸을 말하는 게 아니라 소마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데 이것은 헬라어로 보면 영혼과 정신이 깃든 몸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영혼육을 다 이야기하는 겁니다. 한 몸이 된다는 것은 마음도 몸도 영도 하나가 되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의 아픔이 함께 아픔이 되는 것이죠. 기뻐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고 하는 것이 가장 먼저 적용되어야 될 이웃관계가 부부관계예요. 부부관계. 여러분 가정의 부부가 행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아내를 행복하게 만들어야 나도 행복한 거예요. 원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남편을 기쁘게 만들어야 아내도 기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를 존귀히 여기며 이웃 사랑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첫 출발이 언어예요. 호칭. 흔히 아내를 집사람이라고 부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이제 이런 실수를 하는데 이것은 여자를 집에만 있는 존재로 생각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리 썩 좋은 호칭이 아니에요. 어떤 남편은 아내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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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내가 어이면 뭐가 좋겠습니까? 이 말은요, 일본 말에서 왔어요. 아내를 무시하는 호칭이에요. 아내를 부르는 것에서부터 존중해 주어야 됩니다. 부인을 부를 때 제일 보편적이고 좋은 표현이 아내예요. 아내. 이 아내라고 하는 말은 안의 해, 집안에 내 안에 해, 내 안에 태양이란 말이 아내란 말이에요. 기가 막힌 표현이에요. 제 아내입니다. 제 안에 태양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 가정의 태양입니다. 내 안에 태양이 세상의 태양이지 뭐. 감동이 별로 없으신 것 같아요.
또 여보, 당신이라는 표현도 좋습니다. 여보는요, 당신은 나에게 보배와 같이 소중한 존재입니다. 이런 의미예요. 당신은 서로 떨어져 있지만 내 몸과 같은 존재입니다. 몸신자를 써서 말이죠. 좋은 남편이 되려면 호칭부터 바꾸시라 라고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휴대폰에 아내에 대해서 어떻게 호칭하고 있습니까? 제가 가르쳐 드렸죠. 저는 내 사랑이라고. 다른 것 제 거 따라하지 마세요. 저는 내 사랑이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휴대폰에서부터 아내에 대해서 남편에 대해서 최고의 존중하고 사랑하고 존귀 여기는 호칭으로 바꾸시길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누구 아빠 이렇게 하지 마. 그럼 뭐 걔 아빠만 되나 내 남편인데. 뭐 하여튼간 오늘은 제가 용서해 드릴게요. 내 사랑 뭐 이런 표현 괜찮습니다. 내 안에 태양 이런 거 좋지 않습니까? 그죠? 내 안에 태양, 우리 가정의 태양, 내 인생의 태양. 반응이 별로 없으시다. 오늘 새벽에 물 좀 마시고 해야 될 것 같아요. 호칭부터 바꾸시라 라는 말씀이고요. 부모 공경은 두 번째로 이제 부모 공경인데 신앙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마틴 루터는 부모는 세상에서 하나님을 대신하는 분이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칼 바르트라는 신학자도 부모는 하나님의 대표자요 하나님의 대리자이다 라고 했고요. 영국의 존 스토트 신학자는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부모의 권위는 하나님께 위임받은 것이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 10계명 중에 1계명부터 4계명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의 계명이에요. 5계명부터 10계명이 인간관계의 계명인데 인간관계의 첫 번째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 제5계명입니다. 약속 있는 계명이에요. 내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몸도 건강하고 형통하는 삶의 축복이 어디서 오느냐? 부모 공경에서 옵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에 기도하실 때 여러분 부모님을 위해 기도하세요. 특별히 관계 회복을 위해 기도하시고 부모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그 뜨거운 열망을 가지고 기도하십시오. 여기서 부모님은 내 친부모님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결혼하게 되면 시부모님, 장인, 장모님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신 관계 속에서의 부모님입니다. 회복하셔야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합니다. 그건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한 겁니다. 어떻게 부모님을 공경하느냐? 육신적인 효도입니다. 자녀들은 부모님의 의식주를 잘 봉양해야 돼요.
그 물질적인 그런 효도 중요합니다. 둘째는 정신적인 효도죠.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야 되고, 세 번째 영적인 효도가 있는데, 부모님이 신앙인이라면 그 신앙을 물려받는 것이 중요하고요. 신앙이 없다면 부모님에게 예수님을 전해서 부모님이 예수님을 알도록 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는 것이 영적 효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편 본문은 부모가 자녀를 대하는 태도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자녀들 마음에 상처 주지 말라고 합니다. 자, 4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그랬습니다. 자녀들이 노여운 마음이 있으면 부모님의 교훈을 잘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근데 특별히 아비들아 그랬어요. 아버지에게 특별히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이 자녀들이 가정에서 상처를 입었을 때 부모님에게 상처를 입었다 이야기를 하는데, 그 부모님 중에서도요, 어머니와 아버지에게 상처 입은 비율을 보니까 8대 2예요. 8이 아버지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아비들아 하면서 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말씀했는지 모르겠는데 대부분 상처를 아버지한테 많이 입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참 아픈, 저도 아버지 입장에서 참 부끄러운 통계죠. 그래서 아버지들이 자녀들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가 되느냐에 따라서 가정 분위기가 참 많이 달라진다는 것이죠. 이상하게 자녀들이요, 아들이든 딸이든 부모님에게 연락하면 거의 9대 1로 엄마에게 연락을 해요. 용돈은 왜 아버지에게서 나오는데 엄마 보고 용돈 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버지하고 통화를 해야지. 근데 그런 경우 거의 없어요. 저희 집도 보면 거의 애들이 뭐 들어간다 나간다, 뭐 먹고 갑니다 안 먹고 갑니다, 거의 엄마한테 연락을 해요. 거의. 아마 집 가정마다 거의 비슷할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아버지와의 친밀한 관계가 필요한데 그 아버지에게도 책임이 있겠죠. 성경에는 아비들아 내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 아비들의 역할이 참 중요한데, 저도 그래서 성경을 보면서 고민하다가 어떻게 하면 우리 가족들이 함께 서로의 삶을 공유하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그 삶을 나눌 수 있을까 하다가 가족 카톡을 만들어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서로가 은혜 받은 말씀을 올리고, 그리고 집에 들어오는지 나가는지, 그러니까 SNS를 여러 가지 우리 삶에 있어서 이런 문명의 이기를 긍정적이고 가정을 살리고 생명을 살리는 쪽으로 활용을 한다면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방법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참 매일 말씀을 나누는데 그게 그렇게 좋더라고요.
우리 아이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올리기 위해서 읽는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가 서로 올린 것을 함께 읽으면서 아, 그런 말씀에 대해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전 여러분에게 한번 좀 권하고 싶습니다. 부모로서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홧김에 체벌하는 것입니다. 때론 체벌과 징계도 필요합니다. 아이들 훈육을 위해서 필요합니다. 자녀들에게 초달치 못하는 자는 자녀들이 망하는 길로 가게 내버려 두는 것과 같다고 잠언에 교훈하고 있습니다. 초달치 못한다고 하는 말은 회초리를 말해요. 회초리를 들지 않는 부모들은 자녀들이 망하는 길로 내버려 둔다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회초리는 자녀들을 훈계하기 위한 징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자녀들을 그냥 마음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라고 하시지는 않아요. 하지만 분명하게 자녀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잃어버린 노여운 상태에서 홧김에 하는 체벌이라든지 홧김에 말하는 것은 자녀들에게 결코 유익이 되질 않습니다. 자녀들에게 유익이 되지 않으면 부모님들에게도 유익이 되지 않겠죠. 자녀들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신비한 존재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선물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내 자녀이기 전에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존귀한 작품이에요. 내 소유처럼 함부로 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 마음이 노엽거나 불안하지 않도록 해줘야 된다. 두 번째는 자녀를 주의 교훈과 훈계로 잘 양육하라는 것입니다. 내 자녀 함부로 대하지 말라는 말씀이고 소유처럼 여기지 말고 하나님의 소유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자녀를 양육해야 돼. 내 뜻대로 자녀들의 모든 미래를 결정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이 아이에게 맡기신 인생의 길이 무엇일까를 기도하는 가운데 자녀들을 양육하고 훈계하라는 것입니다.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말씀이 최고의 가치임을 가르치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부모님들은 삶 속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관계는 상전과 종의 관계인데요. 이 말씀을 노예 제도와 연관지어서 보면 안 됩니다. 오늘날로 적용해 보면 고용주와 직원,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적절할 것입니다. 종들이 자신의 주인을 잘 섬겨야 되듯이, 그래서 종들이 주인을 바라보는 관점이 바뀌어야 되듯이 우리가 직장 생활에서 윗사람과 아랫사람과의 관계의 관점이 바뀌어야 됩니다. 여기서 말씀하는 것은 그리스도께 하듯 주인에게 하라는 것입니다. 내가 믿고 따르고 섬기는 내 주님에게 하듯이 내 주인에게 하라는 겁니다. 주인이 그리스도와 같은 인격을 가졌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닙니다. 성경은 상대방의 자격을 따지며 섬기라고 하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자격이 아니라 자신의 위치를 알고 그렇게 행동하라는 것이죠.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라는 것입니다. 자신이 종이면 주인을 대할 때 그리스도 대하듯이 하라는 것이고, 주인의 위치에 있다면 종에게 주께 하듯 하라는 것입니다. 노예를 부리듯이 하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적용하면 학교에서 학생들은 선생님을 그리스도 대하듯 해야 되고, 선생님은 학생들을 그리스도 대하듯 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의사는 환자를 그리스도를 대하듯 하고, 환자는 의사에게 그리스도께 섬기듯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가게 점원은 손님을 그리스도 대하듯이 하고, 손님은 점원을 그리스도 대하듯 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런 주께 하듯 하는 관계가 되면 싸울 일이 없어요. 서로 원수 맺을 일도 없습니다. 문제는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 대하는 종의 자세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랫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리스도 대하듯이 하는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식어버렸다는 것이지요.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주께 하듯 하라. 주께 하듯 하라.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랑. 그래서 이런 인간과의 관계를 이야기하기 전에 오늘 성경은 성령으로 충만하라, 술 취하지 말고 성령으로 충만하라고 말씀한 이유는 우리의 생각으로만 이런 주께 하듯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녀를 양육하는 것도 성령 충만해야 되고요. 부부관계도 성령 충만해야 되고, 회사 안에서도 내가 성령 충만하면요, 때로는 나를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상사와의 관계 때문에 우리가 인간적으로는 갈등할 수 있지만 성령 충만하면 이걸 넘어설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그들이 긍휼히 여기게 된다는 것이지요. 저 사람이 예수를 잘 몰라서 저러신 것이다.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통하여 저 사람의 마음에도 새로운 빛이 임하도록 내가 저분을 더 잘 모셔야겠다, 이런 마음이 든다는 것이죠. 원수 맺고 어떻게든지 저 사람을 해코지하고 저 사람을 넘어뜨리고 경쟁 상대를 누르고 이런 마음이 아니라 주께 하듯 하는 마음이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상전들에게 주신 말씀도 있죠. 9절 같이 읽습니다. 상전들아, 너희도 그들에게 이와 같이 하고 위협을 그치라. 이는 그들과 너희의 상전이 하늘에 계시고 그에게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는 일이 없는 줄 너희가 앎이라. 첫째로 이 상전들은 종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그들의 바람에 맞춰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건 기독교의 황금률이죠. 마태복음 7장 12절에도 보면 너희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가 먼저 남을 대접하라. 주인이 그렇게 대접받기를 원하면 상전이, 주인이, 윗사람이 먼저 아랫사람 그렇게 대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위협을 그치라고 했습니다. 주인은 자기의 권위를 내세워서 아랫사람을 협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강자인 갑이 약자인 을에게 위협을 가하는 것은 결코 성경적인 정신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사업을 하시고 기업을 하시고 장사를 하실 때 이 세상 풍조가 그렇습니다. 세상 풍조는 그럴 것입니다. 그런데 로마서 12장 말씀 2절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랬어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마세요. 세상의 기업의 정신, 장사의 정신을 본받지 말고 성경적인 정신으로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강자인 갑의 정신에 서지 말고 을의 아픔 가운데 서서 이해하라는 것입니다. 주인이냐 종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포지션과 상관없이 서로를 어떻게 주님 대하듯이 주께 하듯 하라. 맡은 일을 주님의 일을 하듯 하라고 또한 권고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일할 때에 담임 목사는 큰 일하고 중요하고 높은 위치다, 이거 아닙니다. 이거 성경적인 정신이 아니에요. 제 안에도 그런 정신이 있어서 부교역자들을 제가 갑이 되고 을이 된 관계로 이야기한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각 기관에도 마찬가지. 직분 때문에 내가 갑과 을의 관계가 아니에요. 각자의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가 있고 역할이 있고 포지션이 있는 것입니다. 달란트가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각각 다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모두 작은 거예요. 사람끼리 비교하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그 작은 것이라도 맡은 자들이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하시면서 주께 하듯 충성하는 모든 종들을 칭찬하시는 것입니다. 크게 칭찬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위치에서 여러분의 외모와 상관없이 여러분의 직책에 상관없이 모든 삶의 자리에서 주께 하듯 하라. 매우 중요한 일이죠. 주께 하듯 하라. 주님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함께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한다. 이웃을 사랑하라. 가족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자녀를 사랑하고 부모님을 공경하고, 직장 동료 관계에 있어서도 상하의 관계지만 주님께 하듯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에게 주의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사랑이 동심원을 그려서 우리 가까이 부부관계 속에, 부모 자녀 관계 속에, 동료 관계 속에, 이웃과의 관계에서 아름다운 그리스도의 사랑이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